지난 이야기 유벨의 방송에서 다들 한복이 필요하다고 입고 싶다고 한 아라핑, 하츄핑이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줬는데요. 갑자기 유벨의 방송에 오류가 생겨서 바로핑편 한복 만들기, 아자핑편 한복 만들기와 차차핑편 한복 만들기에 무려 3가지나 놓쳤어요. 그래서 2편을 시작하려고 해요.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봐요. 우와, 예쁘긴 한데 이거 너무 불편했죠. 새해 구정 첫날은 어제인데 왠지 당하는 기분이야. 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건데. 한복이 싫다는 건 아닌데 이게 키가 더 커져서 더 불편한 것 같아. 우와, 이제 벗을래. 그래, 자, 마법의 옷장 나와라! 방! 우와, 이제 좀 벗어야겠다. 옷장을 열고. 아유, 뭐가 이렇게 많냐. 옷장아, 물건 없어져라. 예! 짜잔! 옷장이 이렇게 깨끗하고 말끔해졌어요. 얘들아, 이제 한복을 벗어볼까? 우와, 드디어 벗는 건가요, 바로? 이렇게 저번에 만들어줬었어요. 간단해요. 이렇게 빼는 거랍니다. 여기 발바닥 자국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 티에 거의 보이시죠? 사실은 티 위에다가 걸쳐놓은 거예요. 한복은 엄청 길잖아요. 유벨이 발에도 안 닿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길게 만들어준 거랍니다. 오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 마음에 좀 얌전히 있어. 짜짜, 짜잔. 여긴 더 자국이 잘 보이죠? <laughs> 내년에도 입어야겠다. 유벨 고마워. 어? 이게 쉽게 안 벗어지네. 그럼 이렇게 회전 돌기. 어? 안 되네. 자, 이렇게 <laughs> 해핑도 얘들아, 판을 다시 해야지. 귀여운 해핑, 다음은 하치핑. 얼마나 불편했을까. 이야, 살았다, 쭈. 자, 이렇게 하치핑 한복도. 남은 티니핑은 라라핑과 아자핑뿐이네. 아자핑 엄청 불편했겠다. 얼른 벗겨줄게. 으악! 자국 났어. 자국이 아주 잘 났어. 으악! 이런 공간이 없네. 들어가. 우와! 간신히 입어섰네. 살았다. 내년 설날에도 입어야겠다. 자. 정말 재밌었습니다, 바로. 좋은 추억이 될 거야, 차차. 남은 건 라라핑. 이 판을 드디어 귀여운 내 상징의 핑크 연분홍 판을 드디어 내가 이렇게 꽂을 수 있네. 아이고! 바로 드디어 저희 상징인 파란색 판을 꽂을 수 있는 건가요, 바로? 차차. 어? 라라핑과 내 판밖에 안 남았네. 호이. 라라핑 한복 어서 벗어. 어, 알았어, 라라. 호이. 이거를 이렇게. 호이. 호이. 자. 아이고! 자리가 없어서 잘 안 보이니? 네, 유벤 LD 이 부분은 편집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로열핑 한복 정리를 다 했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로열핑들만 출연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여러분, 설날하면 짜잔! 맛있는 떡국. 우와, 떡국이다! 그리고 맛있고 동글동글 모양도 보기 좋은 동그랑땡. 우와, 동그랑땡이다. 아이고, 해핑 미안. <laughs> 아직 끝이 아니라고. 날달걀이 가운데에 놓여있는 맛있는 전주 비빔밥까지. 우와, 맛있겠다. 그리고 새해하면 전망대 앞에서 보름달에서 소원을 빌고 떡꼬치를 먹는 거지. 떡꼬치 맛있겠다. 얼른 줘. 응, 알았어. 짜잔! 먹음직 떡꼬치도 대량 완료. 우와! 역시 새해에는 먹을 게 풍부해. 행복해, 행복에 방울방울 행복 에너지 충전.
와, 이 틈이야. 행복 에너지가 채워지고 있어. 우리 얼른 먹기만 하면 이라니. 설날은 역시 이 소원 빌기지. 보름달 앞에서. 그건 추석 아님. 저말 말고. 설날에도 보름달이 예쁘게 뜨는 날이라고. 이건 그만. 사라져라! 얍! 팡! 너무 맛있겠다. 자, 이젠 맛있는 떡국과 동그랑땡 전주비빔밥을 먹으며 한 살 더 먹어볼까? 유베르님이 한 살 먹었잖아, 쭈. 그리고 우리는 나이 같은 거 없는데 요정이라. 아니, 아무튼 너희들은 그냥 한 살 안 먹고 그냥 어쨌든 그냥 먹어. 맛있는 떡국 대접이다, 쭈. 해핑, 넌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동그랑땡 너무 귀여워. 알았어. 자, 남은 전주비빔밥은 한국 요정은 역시 밥이지요, 바로. 저는 밥으로 택하겠습니다. 나도 배고파. 밥으로 먹을래, 쭈. 냠냠냠냠냠. 그럼 나는 떡국을 냠냠냠냠냠. 나도 동그랑땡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 아, 잘 먹었다. 배불러. 이젠 떡꼬치를 먹으면서 디저트로 떡꼬치를 먹으며 풍경을 보며 소원을 빌어보자. 달이 참 예쁘게 떴다, 쭈. 어서 소원을 빌어보자. 밤이니까. 집안 불을 꺼야겠네. 이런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그러게, 불을 켜야겠다. 아, 됐다. 그냥 불 켜고 소원 빌자. 나는 하츄핑 속마음 소원은 우리 티니핑들이 모두 건강하고 특히 로열핑들이 모두 모두 매일매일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쭈. 달님 달님 부탁해요. 쭈. 아하, 그렇군. 해핑은? 나는 해핑의 속마음 소원은 우리 모두 행복한 하루만 되고 특히 하츄핑과 우정이 영원하길. 라라핑은? 라라핑의 속마음 소원.
우리 모두 매일매일 신나는 하루가 되길 바라는 점. 자, 다음은 너희들 채채핑부터. 꽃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친구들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아재핑, 우리 모두 건강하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멋있어지고 예뻐지면 좋겠다. 책을 많이 읽어서 어서 대단해지는 점이요 바로. 네, 이렇게 소원이 다 됐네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클릭 클릭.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